아, 왜 계속 우리 사이에 거리를 둬요?
아니, <laughs> 거리를 두는 게 아니고 물어보는 거잖아요. 어떻게 당신이 날 생각했는지.
아, 요즘 상당히 시청자가 많다 보니까는 살짝 뭐 이제 어색하지 않나?
네.
개 씨벌 말도 안 되는 20다리 새끼가 롤방송 1등한테 깝치고 두하잔다. 이거 자체가 솔직히 말도 안 되거든요. 인정하시죠?
수찬씨, 저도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예요. 님은 이런 시절 좀 짧았잖아요. 저는 한평생 이런 시절입니다.
<laughs>
<laughs>
지금 약간 부르저 많이 나와서 지금 세주아니가 존나 좋아요. 근거리들이 많아서.
Welcome to Summoner's Rift.
수찬이? 수찬이 재밌는데 청자 왜 안 뜨냐고? 그냥 듀오 할 때만 재밌어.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거의 진짜 그 롤 방송의 약간 기상열이야. 이거 님들아 이거 탱 까야 되지 않을까?
떠들라고. 난 싸울 테니까.
얘네 룸메로 잡을 각이 이게 이 새끼들 와꾸 보면 이게 안 나오는데 이게 룸메로 잡을 그게?
얘 얼굴이 제일 무서워. 입 벌리고 있는 거 봐봐.
난 니 얼굴. 풀 없어졌어.
한 명 벽불 썼다. 그부랑 노텔 빠졌다.
밑으로 간다 노틸.
뭘 들어가? 스킬이 없어 우리.
아, 밑으로 간다고 노틸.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
와, 근데 강타 지렸다. 이거 뺏겼으면 6렙차 날 뻔했어.
씨바 새끼야.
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 가서 뭉개버려!
이게 여러분들 이게 쿨 타임이 없어졌어. 이게 근데 존나 좋은 거야 이게.
돌격하라!
아, 애들 쉴드 뭐야?
독하는 자비가 없어.
그러니까 딜이 옛날보다 줄긴 했어.
아, 팽형 감사합니다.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쉴드 먹고.
나의 참 싸움 용서하지 않겠어.
얘 뭐하냐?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아, 이게 Q 찍어서 jungling이 존나 힘드네.
와, 너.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마.
아, 고맙다.
끝장내주지.
아, 근데 지금 여러분들 이거 신짜오 카운터로도 괜찮고 존나 괜찮은데? 짜오 나올 때 얘가 좀 상당히 괜찮거든요.
고통은 당연한 대가지. 전속력으로
바토 오면 킬입니다.
계속 노플.
하고 있어요. 우리가 더 빨라요. 플레이 써야 됐었나, 저거, 쟤도?
돌격하라!
Bottom 봐주세요.
가요.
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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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뺄게, 뺄게.
우리 못 가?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Bottom 노스펠입니다.
와, 이게 조그만 애들한테도 되네, 이게. 아, 여러분 세주아니 개 좋아졌는데? 조그만 애들 얘한테도 된다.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개꿀.
아니, 근데 왜 킬 따는데 칭찬을 안 해주세요?
아니, 마스터 가신다며요. 그 정도 당연히 해야죠.
아, 뭐, 알겠습니다.
지금 개 털렸는데 지금 정글 차이 안 보이세요? 그분랑? 처음에 나 말리고 시작했는데?
너 따위에게 고개를 숙일 것 같나?
살짝 스파르타식으로 바뀌셨네.
전속력으로!
일단 여러분들 그건 초식 한번 그러니까 제뿔은 갈게, 이거. 내가 봤을 때 룸메는 좀 아닌 것 같고, 아무리 봐도.
나약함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스택도 동시에 두 개도 원래 근데 두 개 터지는 거 원래 그랬어. 예전부터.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근데 약간 이게 딜은 확실히 옛날보다 줄었죠?
아, 라데시는 어떻게 조져?
한 놈도 살려두지 않겠어!
실량 먹고!
나는 별거 없어.
먹고! 아, 레넥톤이야? 아, 레넥톤 너무 못해서 안 되는데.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이 새끼 존나 귀엽네, 그레이브즈. <laughs> kiting 존나 열심히 하네. 뭐야, 그분 죽었어? <laughs> Kiting 존나 열심히 해.
그만 떠들고
아, 근데 챔피언한테는 그거네. 정글 몹한테만 E가 계속 도는 거고 챔피언한테는 E가 안 도네.
전진!
챔피언한테도 적용인 줄 알았는데.
그 레넥톤 구데기야.
아, 근데 이선마가 낫나 그러면?
겁쟁이들은 떠들라고 해.
은근슬쩍 실수 하나씩 먹네.
난 싸울 테니까.
이선마도 괜찮아 보이는데?
와, 34달이야.
날 상대할 수 없을걸?
이게 바로 저란 힘입니까?
나만 믿어.
와, 6시간 방송에도 20달이 넘어본 적이 없는데, 오늘. 저라뎃 만세!
우리 것을 되찾는 거다! 맞아, 절대 챙길 수 없어.
아니, 왜 안 가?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마.
아, 게임 너무 쉬운데? 다 잘하네.
당연한 대사.
뭐하냐, 쟤?
겁쟁이들은 떠들라고 해. 난 싸울 테니까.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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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이거!
야, 그분 위야? 이쪽이야?
나의 틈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와, 내 애들, 뭐, 힐량 다 안 나오네, 쉴드랑 저거.
오케이. 쟤도 복한다.
먹고, 이거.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아니, 뭐, 있잖아.
다리우스 내려가요.
죽어버리겠어.
찬씨.
저 이 없어요. 만화 좀 딸려요.
뒤 다리우스, 뒤 디리우스.
예, 노플.
다리우스, 다리우스.
독하는 자비가 없어.
살았는데? 아니, 님이 뚝배기 까이면 어떡해!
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
아, 뭐해. 아, 씨. 딜 존나 없네.
아, 쉔 뭐해?
전속력으로! 버티고 싸워!
안키모티. 아, 그레이브즈 왜 거기서 나와? 그럼 쉔 궁을 빨리 타주던가. 아, 얘네 올라왔네?
아, 제대 형님 좀 화나겠는데?
아, 이거 마저 가야 되나? 닌탑이, 그래, 닌탑이 낫겠지.
빠져서는 전리품을 챙길 수 없지.
아, 근데 세주아니가 근데, 아, 좀 애매하네. 이게 WD이 증가한 게 그나마 그러니까
뭐야, 이거. 아, 뭐야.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여기서 왜 나와?
어디서 나오지, 어디서 나와.
먹고, 미드 미아핀 없었는데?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이 있었나?
안 온다. 얘네 욕먹나 보다. 여기 던지냐, 근데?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어? 얘 노플이야. 얘, 저 모데카이도 노플. 뺏기면 안 돼, 뺏기면 안 돼, 뺏기면 안 돼.
아, 나 씨발 레드 강타 잘못 박았어. 아, 레드 강타 나 그부 대가리에 박았어. 아,
강타를 왜 이렇게 못 써요?
니가 봇에서 쳐 뒤져갖고 먹힌 거잖아, 이 개새끼야.
그건 맞아.
아, 그부 대가리에 박았네, 빨간 강타. 아, 진짜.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마.
아, 용가리 들고 오겠네?
아니 근데 보세요 왜 이렇게 말썽을 부려요?
끝장내주지.
예? 버스 타시라고요 그냥.
아니, 근데 2대2 이겨요. 좀 와주세요, 좀 먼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싸돌아다니잖아, 이 뚜벅이 새끼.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잡아 이거. 노플이지.
봐봐, 이거. 족쳐. 와. 킬 주세요!
독하는 자비가 없어.
야, 미드 와봐. 이거 라인 한번 밀자.
미드 가자, 어. 갑니다.
당연한
제발, 살려줘! 아, 진짜 사세네.
아, 익저가 잘 들어갔다 이거. 사이온 온다.
착해 빠졌으니 전리품을 챙길 수 없어.
이거 근데 얘들아, 이거 투포랑 스테랑 너프 먹었다며. 중첩이 안 된다며. 아, 되나, 투포라면?
아, 근데 세주아니 씨. 나 안 쓸 것 같은데? 씨, 달라진 게 없어. 아니, 오히려 안 좋아 이거.
조금이라도 기대하고
왜 그거?
뭐야 이거 진짜.
행동으로 보여.
어허. 모데카이저가 왜 3kill 0death지? 미드 막아야 돼요.
난 폭탄의 힘으로 태어났어.
간다, 나 간다, 미니언 타고 간다.
아, 이거 우리 저걸로 쟤네 못 잡는데 돼지 새끼들.
끝장내주지.
실감카를 가야 되나?
나의 손싸움 용서하지 않겠어.
그래서 제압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새끼 뭔데 제압킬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왜 너 또 왜 뒤졌는데?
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
어?
아, 얘들 낚시 너무 많이 해. 왜 얘 죽었네?
아, 그럼 당하질 마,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얘는 왜 죽어, 쟤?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아, 가뜩이나 상대 탱조합이라서 존나 힘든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우리 팀 상태 이런데 지금 탱가라고? 아, 나 진짜 그럴 순 없는데 이거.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저 철이 오지게 당하네.
아니 레벨 왜 8이냐 너?
겁쟁이들은 떠들라고 해. 난 싸울 테니까.
아, 네, 세주아니 좀 별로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빨리 올라와 이럴 때 제발 좀.
와, 블라디 되게 세네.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아, 이거 안 갔어도 되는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1차 밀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씨, 우리 팀 이거 안 패고 나 잡을라 하네 또. 죽일라 하네. 아.
난
아니 여러분들 이게 사타가 두 번이 어차피 애초에 안 돼 이거. 별로 안 좋아. 그래서 사타를 두 번 원래 정글버프한테 이게 딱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의미가 없어. 딜이 훨씬 약해져가지고.
아니, 근데 이거 스테라 가야 돼, 말아야 돼.
내 것이야.
아, 머리 아프네. 아니, 이거 솔랭인데?
밟아버려!
욕 나온다.
전속력으로!
아, 이 새끼 아다리 보소.
아, 근데 뭐 전기뱀 정화야? 존나 지직거리네.
나?
어.
좀 참아.
날카로운 송곳니 맛 좀 보실까?
애들 뭐만 하면 씨벌 새끼들. 그래라, 씨. 이걸 들어간다고? 이 미친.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죽었어 우리 팀? 가지가지 한다.
가지가지 한다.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아, 2, 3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뭐야, 이 새끼. 빨간 장갑. 씨. 뭐가 날 때리고 있나 했네.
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
아, 근데 욕먹을 때 여러분들 욕먹는 거 개빠르다.
멧돼지 먹잇감들이로.
오브젝트가 이게 근접이랑 먹으면 서폿이랑 두 명 금방 먹겠다. 이건 좋다. 이게 두 명에서 팍 때리면.
나 가지 마.
나를 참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근데 그거 장점 하나 뽑고 뽑기는 좀
어? 그 맞는 거냐, 그거? 앙, 막타피? 뭐 있어요, 여기.
엎드리지 놔달라고. 싸울 테니까.
빼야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빼자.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아, 내가 계속 CS 버리고 돌아다니기만 하네.
근데 무난하게 크면은 원래도 근데 좋았어, 세주아니.
독하는 자비가 없어.
몰라, 계속 지지직거리네. 입고 그런가?
내 소리야? 내 소리 확실해?
어.
내가 전기뱀 잡아였나봐.
무기를 써보지도 못하고 죽게 될 거야.
따따따따.
무조건 다리우스랑 모데카이저랑 잡으면
착해 맞았으면 절대 챙길 수 없.
한타 무조건 이길 텐데. 저 원딜이니까 레드 먹을게요.
예.
아?
드시라고요. 아, 그래, 드세요. 세주아니라서 좀 선택이 좀 그렇긴 해. 야, 미드 물렸다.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다 얼어, 다 얼어, 이 개새끼들. 다 얼어, 다 얼어, 다 얼어, 이 개새끼.
죽어, 죽어, 이 새끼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근데 쟤들 잘하네.
트리플 킬.
처음 보는 친구인데.
마무리.
진짜 요즘 이렐리아는 top으로 쓰면 쓰레기고 다른 쓰면 개사기야.
와, 이거 여러분들 봐봐. 여러분들 이렇게 더블, 그냥 이하고 오른쪽만 누르면 돼. 이거 뭐야? 실화야, 이거?
왜 이거 왜 계속 쓰는 건데, 이거 뭔데?
몰라, 몰라, 나도 몰라. 처음 해봐, 나도.
아니, 머리 빨라, 이거. 왜 계속 쓰는데? <laughs>
우리 둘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바뀌었대. 바뀌었대요.
바뀌었는데 <laughs> 이게 저거 오브젝트 챙긴 데는 좋은 거 맞아요. 얘 먹을 때도 두 사이클 돌릴 수 있겠다.
그만 떠들고 행동 좀 보여주지.
단지 이거 정도?
전속력으로!
경험치 좀 혼자 줘라, 이씨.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아, 근데 지금 근데 세주아니가 근접들 많아가지고 지금은 또 괜찮아. 지금 그거를 생각을 해야 돼. 팀원들의 근접이 많으면 세주아니는 더 좋아지죠?
우리 둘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
그리고 요즘 메타가 많이 나오잖아. 그래서 쓸만해. 그래도.
뭐 왔다, 이거 뭐 왔다, 뭐 왔다, 얘들아, 뭐 왔다. 도와줄, 혹시 올 사람 없냐?
아니 왜 거기서 그러고 있어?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위에 다 잡았어, 위에 다 잡았어. 오빠 왔다!
아, 나 이거 죽었다. 존나 세네 저거. 마저가 없어서 세게 나이스.
키 마무리.
오빠 왔어!
잘했어, 참.
하, 원딜이라면 질 수가 없네.
빨리 타워 하나 밀어라. 저목으로 가야 돼.
예.
나온다 이제. 아, 근데 마저도 하나 가야겠다. 존나 아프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내가 근데 모데카이저한테 싸우면 안 되는데 잘못 생각했네. 쟤 혼자 AP구나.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게임 끝났다?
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
여러분 이거 끝나고 난입 카직스도 한번 해볼게요. 난입 카직스로 약파는 새끼가 있더라고.
야야야, 진정한 학고는 따로 있었어. 우리 팀 쟤들 2명 보내.
고통은 당연한 대가지.
쟤도 BJ야?
아, 뭐해, 근데 계속 여기서. 타워 안 밀고.
나약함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이거 타워 앞인데, 이거.
CS 먹고. 와, 근데 진짜 돼지, 이게 근접침 많을 때는 진짜 좋긴 하다. 아, 여러분, bruiser 많이 나올 때 하세요. 웬만하면. 괜찮네. 일단 세주아니가 이렇게 바뀌었네요. 그래, 나 안 쓸 것 같긴 해, 본캐에서. 육식이 더 이기기 쉬울 것 같아, 이래도. 킨드도 근데 좀 초중반엔 좋은데 중후반에 폭딜이 안 나와, 생각보다.
학고라는 뜻이 일본말이었어?
그리고 일단 지금 뽀삐 정글하고 카직스, 난입 카직스 두 개 해봐야겠다. 일단 이 아이디 말고 다른 아이디로 올게요. 야, 나 다이아 2짜리로 올게.